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the green backpack kindly contact a nearby member of staff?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십오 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멋진 선방입니다.
어려운 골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잉글랜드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열려있는데요. 전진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리오넬 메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안쪽으로 올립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메이슨 마운트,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이마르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루메니게 오른쪽으로 메시 제치나요? 열렸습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과연 잉글랜드 역습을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고자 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후방에서 좋은 패스를 이어주고 싶을 텐데요. 속도로 승부를 보려면 처음부터 상대보다 빠르게 움직일 준비를 잘하는 것이, 와!
슛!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일 대 영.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피를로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음바페, 살라, 잉글랜드 볼을 되찾습니다. 아, 노리나요?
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오, 근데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피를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루메니게, 수비수 없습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잉글랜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피를로, 루메니게, 음바페. 아, 실수인가요? 자, 역습인데요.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뒤에서 킬리안 음바페!
아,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돈나룸마 멋진 선방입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쳐냅니다. 피를로 왼쪽 측면으로 다시 코너킥 찬스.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잉글랜드 아직까지 코너킥은 없습니다. 잉글랜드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키미히. 자, 카운터 시도. 메이슨 마운트. 심판의 판정은 온사이드. 메시. 메시! 역습입니다. 리오넬 메시 끊었습니다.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좋은 공격을 펼쳤던 만큼 가능하면 전반전의 동점까지 만들었으면 했는데요. 하지만 후반전에 얼마나 자기 페이스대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And if you do have a chance today, please take some time out to give your support to our Better Stadium Fund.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wenty,
후반전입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Neymar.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eleven, Son Heung-min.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돈나룸마. 잘 막아냈어요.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돈나룸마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크로스 받을 수 없습니다. 공은 라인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키미히. 하지만 빠른 대처. 윌마르 바리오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루메니게. 패스 좋은데요? 슛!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전방으로 갑니다. 루메니게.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반다이크. 스루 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메시. 손흥민.
오, 이거 좋은데요.
걷어냈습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로드리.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잉글랜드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메이슨 마운트. 자, 역습 기회입니다. 메시. 자, 오른쪽 봤어요. 높은 볼로 뒷공간 노렸는데 아, 아쉽네요. 아, 이어지는데요. 음바페. 어, 쓰러졌습니다. 페널티 지역 안쪽.
아, 다리를 걸었죠. 아, 이것으로써 경기 알 수 없게 됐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동점을 만들 기회입니다.
Number fifteen. Number thirteen. Coming on the field.
칸 선방.
Number ninety-one.
이 실축이 승부를 결정지을 수도 있겠는데요.
Tanguy Ndombele. Number eighteen. Erling Haaland.
뚫어보나요? 손흥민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은돔벨레 역습입니다. 찔러줬는데요. 반다이크 수비 성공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한참 뒤지고 있습니다만 필사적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지금 서로 물러날 수가 없거든요. 방금 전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상대의 역습을 최우선으로 막아냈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손흥민, 손흥민 열려있는데요. 메시, 오렐리앵 추아메니 수비수 없습니다. 슛!
아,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릴 기회 사라집니다.
결정적 찬스였는데 아쉽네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끊어냅니다. 메이슨 마운트, 손흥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낮게 크로스, 슈팅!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아, 세컨 볼을 잘 예상한 위치 선정이었어요. 수비 라인을 확인하고 좋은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잉글랜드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 보여주네요. 그대로 슈팅이 들어오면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집중해야 돼요.
메시,
다시 한번!
가브리엘, 필 포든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전진합니다. 손흥민 공간으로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손흥민 가로채갑니다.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경기 결과는 무승부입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선수들에게는 허탈한 무승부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눈이 즐거운 경기였습니다.
Those of you making their way home on public transportation today, please watch the screen for train departure times from all local major stations.
네, 그렇죠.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